안녕하세요, 나은이고요.
전화인요.
오늘은 오늘 당신 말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세요. 지금 말은 A형 목소리이기 때문에 나중에 목소리 공개랑 집 공개, 얼공, 앞머리 공개, 목소리 공개, 나이 공개 해볼 겁니다.
꾸꾸꾸.
고양이 공개도 해볼 거예요. 지금 고양이가 울고 있어요.
지금 고양이를 안고 있는 상태. 고양이를 지금은 공개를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힌트를 드리자면 하은 언니보다 다은 언니가 2살 더 많습니다.
네.
자, 오늘 해볼 콘텐츠는 스쿱마켓인데요. 저번에 포카포장을 해봤죠.
네.
그게 이 스쿱마켓을 하려고 포카포장을 한 거거든요. 그리고 이뿐만이 아니라 스쿱, 손소독제, 마지막 덤까지 있거든요. 한번 해볼까요?
네?
먼저 하기 전 손소독제를 꼭 해야겠죠? 세균이 묻으면 안 되니까. 하은이님도 해야겠죠?
제 팔이 튀겼는데요.
<laughs> 하은이님은 어차피 물건을 안 만질 거지만
잠시만요. 제가 카메라를 만지고 있잖아요.
손이 대양손이네요. 네. 한번 시작해볼까, 얘들아? 가볼게요. 여기 통에
뚝배기. 죄송합니다.
스쿱마켓 뽑아볼까요?
네, 상황극을 해볼게요.
섞어줍니다.
안녕하세요.
어차피 모르니까 섞어볼게요.
<laughs> 안녕하세요.
상황극.
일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여기가 스쿱마켓이 맞나요?
네.
한번 해봐도 될까요?
네.
요거는 언제 먹을 수 있어요?
이건 상품에 뽑아서 먹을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자, 상황극 이제 안 하도록 할게요.
네.
상황극은 다음에 해볼 거예요. 자, 어쨌든 한번 뽑아볼까요?
네네네.
Let's go!
고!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3번 뽑을 건데, 첫 번째. 아, 이거 뭔가 느낌이 안 좋아. 이걸 뽑을게요. 첫 번째. 한 번. 아, 두 번.
세 번째도 쪽지로.
세 번. 자, 한번 뽑아볼까요?
과연
첫 번째는 역시나 꽝이겠죠. 꽝. 두 번째는 역시나 키링입니다. 키링 안 되셨어요. 키링 일단 기억해두세요. 이제 뽑아볼까요? 드디어. 몇 번이 나올지 몰라. 어! 쪽지가 두 개입니다.
상품이라는 말.
꽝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쪽지.
갑자기 멀미가 나오는데요?
자, 뭐부터 뽑아볼까요? 1번, 2번 댓글 남겨주세요. 고정 댓글. 하나님 뭐 뽑을까? 작은 거부터 뽑을까요?
2번이요.
이거?
2번, 네.
오케이. 잠시만요. 상품부터 뽑을게요. 사탕 플러스 텐텐.
따따따.
성장 발육 텐텐. 다 컸는데.
요, 다 콘테.
1번 나왔습니다.
깜짝.
자, 여기에 번호가 적혀 있거든요.
1번이 어디 있을까요?
1번은 바로 이거입니다.
맞춰보세요.
뿅! 리즈 포카!
리스.
리즈 포카 나왔습니다. 리즈 포카 가지시고요. 이제 덤을 뽑아볼까요?
저 사탕 한번 해봐도 될까요?
네, 사탕은 제가 뽑아드리는 건데요. 그냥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걸로 뽑아드리겠습니다. 분홍색이 나왔네요.
분홍색 나왔습니다.
이렇게 아래 생각입니다. 텐텐도 나중에 주실 거죠?
자, 네?
텐텐 나중에 주실 거죠?
네.
다 컸.
3번은 레이였습니다. 2번은 가을입니다. 자, 이제 덤 뽑기 전에 다시 손소독제를 해야겠습니다.
스쿱마켓 한 번 더!
자, 하연님도
이거 어떻게 비비라는 말이에요?
제 몸이 지금 틀렸어요. 자,
엄마 아빠 전화번호 다 아는데 뭐죠? 다음에 생일 공개도 할 겁니다.
<laughs>
모든 걸 다 공개하겠습니다.
메타복 친구야, 안녕. 빨리. 자, 이제 덤 뽑을 시간입니다. 뽑아볼까요?
네.
갑니다.
두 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케이, 뽑았습니다. 스티커랑 텐텐 나왔어요. 텐텐 한 개 더 드려야 되죠?
네.
잠시만요. 저 얼굴 좀 가려줄. 자, 여기 찍고 있으세요. 아. 네, 됐습니다. 여기 선물 상자에
우리 딸랑이들 중에서 댓글을 제일 첫 번째로 단 손님에게 이 스티커를 드릴 겁니다.
그냥 필요 없어서 주는 거죠?
아니에요.
텐텐 한 개 더. 그리고 키링 줘야 되죠?
네.
키링. 자, 여기 볼이랑 받아가세요.
텐텐 하나. 네. 아이스크림이 나왔네요. 저희가 참고로 직접 만든 겁니다.
네. 자, 2탄에서 만나요.
텐텐이 두 개. 안녕!